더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오늘 232쪽에 나와 있는 조선 후기의 과학기술의 발달, 그 다음에 서민문화의 발달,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32페이지 준비됐죠? 과학기술의 발달. 이 부분은 이제 앞에 우리가 이제 실학과 또 국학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그 궤를 같이 하니까 같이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해하는 차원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조선 후기 때의 서양 문물 수용과 과학기술의 발달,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부를 했었죠. 예, 실학의 어떤 발달 배경이 되기도 했고요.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을 왕래하는 사신들 통해서 이제 천문학, 세계지도, 뭐 천리경, 자명종, 화포 등이 전래됐다라는 거고요. 특히 김성문, 홍대용, 여기 지난 시간에 강조했던 지전설 주장했고요. 아, 요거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김육, 실학의 선구자죠. 뭐를 강조했죠? 그 대동법 강조했던 사람이죠. 김육이 시헌력을 도입을 했어요. 시헌력, 시, 육시럴룸 이렇게 생각하죠. 육시. 그럼 시헌력이 뭐냐? 시헌력이 뭐냐? 시헌력을 도입을 했는데 완벽하게 도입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던 태음력 있잖아요. 태음력, 이 태음력을 중심으로 한 겁니다. 태음력에 태양력의 원리를 도입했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이거를 어떻게 이해하셔야 되냐면 중심이 되는 건 태음력이고요. 음력입니다. 음력. 그 다음에 태양력의 원리를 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중심되는 건 뭐라고요? 태음력입니다. 요걸 뒤바뀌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뒤바뀌어서. 네. 또 언제부터 사용했냐? 효종 때 사용했어요. 효종 때. 효종 때 사용해서 언제까지? 여러분들 을미개혁까지. 제3차 갑오개혁까지. 몇 년도죠? 1895년도. 요때 태양력이 들어왔죠? 요때까지 사용했던 아주 오래된 달력입니다. 시헌력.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서양 선교사인 마테오 리치가 고녀망국전도, 이 고녀망국전도라는 세계 지도를 그렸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이 고녀망국전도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와 있죠? 진짜 오늘날의 세계 지도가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충격을 받습니다. 충격을 받아요. 우리가 예전에 있었던 그런 뭐 지도라든가 이런 걸 보게 되면 굉장히 왜곡적이잖아요. 중국이 중심이고요. 근데 야, 우리나라는 뭐 보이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 어떤 충격을 주었던 그런 자료가 바로 이 마테오 리치의 고녀 망국전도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 다음 의학도 발달하죠. 허준의 동의보감 너무너무 잘하는 거죠. 이 허준은 어느 때에 활약했던 닥터예요? 광해군 때죠. 광해군 때. 그 다음에 조선 후기 때에 또 유명한 의사인 이제마 사상의학을 주장을 했습니다. 사상의학. 사람의 체질을 넷으로 구분하여, 그래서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같은 질병을 알더라도 처방을 달리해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사상의학이죠. 그래서 이 책이 바로 뭐냐면 동의수세보원이에요. 동의수세보원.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동의수세보원. 사실 조선 후기 때의 의학이라고 합니다만 허준과 이제마는 거의 250년 차이가 납니다. 예, 250년 차이가 나요. 자, 농업 보겠습니다. 농업, 신속의 농가집성. 고려 후기 때에 나왔던 농가집성, 집대성한 거죠. 그동안 나왔던 여러 가지 농사책들을. 그 다음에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백과사전적인 농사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술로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 아는 수원 화성. 누구? 정약용의 거중기였죠. 무거운 걸 들어올리는 기계. 그 다음에 배다리 설계도. 배다리가 뭐죠? 정조가 이제 수원화성 행차할 때 많이 이용했다고 그러는데, 강이 이렇게 있잖아요. 강이 한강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건 이제 옛날에 다리가 없으니까 배를 타고 건너야 되는데, 뭐 말이라든가 이런 짐이 많게 되면은 배를 타고 건너는 게 좀 한계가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배들을 끈으로 이어 묶어요. 이 배들을 이렇게 끈으로 이어 묶어요. 이어 묶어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뭐 널빤지 같은 걸 올려놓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지나가게끔 만들어 놓는 거. 이것이 바로 배다리다. 이 배다리 설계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이제 그 군대에서 공병대들이 이 원리를 많이 이용하고 있죠. 자, 배다리 설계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조선 후기 때의 서민문화의 발달. 자, 그럼 서민문화가 발달하는데 조선 전기 때는 말이에요. 조선 전기 때는 서민문화가 아니었죠. 예, 조선 전기 때의 문화를 주도했던 계층들은 누굽니까? 지도층 계층들이죠. 15세기 때는 주로 이제 훈구 계층들, 국가를 세웠던, 이바지했던 그런 사람들, 그 다음에 16세기 때는 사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선 후기 들어와서 서민 문화가 발달을 했다라는 거죠. 왜 서민 문화가 발달했냐? 서민층이 성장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부농의 성장이라든가 거상의 등장이라든가 수공업자의 성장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서민들이 지위가 올라갔다. 자, 또 한 가지 올라가다 보니까 이 서당에 서민들도 들어가서 열심히 교육을 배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려운 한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글 정도는 웬만하면 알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되었다라고 여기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한글 소설, 서민문학이죠. 대표적인 이제 한글 소설이 이제 홍길동전입니다. 누구의? 허균의 홍길동전, 서열에 대한 차별철폐, 이상사회 건설. 그 다음에 춘향전, 이것도 역시 한글 소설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소설들이 주로 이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요? 서민들의 소망이나 양반사회에 대한 비판이죠. 허균의 홍길동전 보겠습니다. 소신은 본래 천한 노비의 몸에서 났으므로 아비를 아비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니, 그죠? 호부호형을 못하니, 호부호형을 못하니, 평생에 한이 되었기에 집을 버리고 도적의 무리에 참여했으나 백성은 조금도 해치지 않고 각 고을의 수령이 백성의 고열을 짜내어 빼돌림 재물만을 갈취했지만, 이게 허균의 홍길동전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시조도 유행하는데요. 사설시조가 유행합니다. 사설시조. 여러분들 요 사설이란 말은 뭔 말이냐면 그냥 길게 어떤 형식 없이 길게 늘어뜨리는 걸 우리가 사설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말 많은 사람들은 아, 왜 이렇게 사설이 많어? 이렇게 이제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길게 늘어뜨리는 거. 그래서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서민들의 솔직하고 소박한 감정 표현. 정형화된 어떤 문학 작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서민들이 짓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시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절로 돼 있잖아요. 아니, 3장으로 돼 있잖아요. 초장, 중장, 종장. 특히 종장의 첫 어구는 3음절로 맞춰야 되는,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당시에 사대부들이 즉흥적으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서민들이 하기는 힘들더라. 그래서 사설시조가 유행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판소리와 탈춤. 역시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서민문학입니다. 판소리. 한 사람의 긴 이야기를 노래, 창과 사설로 풀어나가는 음악이죠. 그래서 뭐 여기에는 뭐 춘향전이라든가 뭐 판소리 작품으로 춘향전이라든가 뭐 또 이제 그 심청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유행을 했죠. 그 다음에 탈춤과 산대놀이가 있는데 탈바가지 쓰고, 탈바가지에서 누구를 희화시킵니까? 바로 이런 사람들을 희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풍자죠. 풍자. 양반의 어떤 모순점 이런 것들을 풍자로 폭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림과 글씨 보겠습니다. 그림과 글씨도 서민문화가 많이 반영이 됐고, 또 한 가지는 실학이라든가 국학의 역학을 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관념 중심에서 벗어나서 사실적인 부분으로 많이 접근을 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진경산수화. 진짜 경치죠. 진짜 경치. 진짜 경치. 진짜 경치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정선이에요. 금강전도. 금강산과 관련된 그림이죠. 금강산을 보고 그리는 거예요. 진짜 경치. 그 다음에 인왕제색도 서울에 가게 되면 인왕산이라고 있죠. 인왕산과 관련된 진짜 경치. 옛날에 우리가 이제 조선 전기 때에 나왔던 그런 그 미술 작품들을 보게 되면은 좀 관념적인 것이 많죠. 뭐 고사관수도라든가 또 그 다음에 몽유도원도, 안견의 몽유도원도라든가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좀 관념적이죠. 그런 것들보다는 진짜 경치. 자, 그 다음에 풍속화. 김홍도. 대표적인 서민들의 삶을 담았던 그런 화가고요. 신윤복. 신윤복 같은 경우도 이 풍속화를 많이 그렸는데 이 신윤복의 풍속화 속에는 어떤 점이 들어가 있어요? 양반들의 허세, 양반 사회의 모순, 그리고 신윤복의 그림에는 꼭 부녀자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양반들이 겉으로는 이렇게 점잖은 척 하는데 여자들 어떻게 한번 만나보려고 막 애쓰는 모습들, 여자들 훔쳐보는 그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신윤복의 대표적인 작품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민화가 있습니다. 민화. 민화는 어떤 간절한 소망이나 염원을 그림으로 담은 거예요. 우리가 이 간절한 소망이나 염원을 그림으로 담았던 것이 고려 말때에는 뭐가 유행을 했습니까? 불화가 유행을 했죠. 그런데 고려 말에는 주인공들이 누구였기 때문에? 왕족과 권문세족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조선 후기 때는 주인공들이 누구예요? 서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간절한 소망과 염원을 담은 것을 우리가 민화라고 불러요. 민화, 건강, 장수, 다산, 이런 서민들의 소망, 감정을 나타난다. 그래서 뭐 여기에는 이제 주로 이제 어떤 것들이 이제 많이 등장하냐면 뭐 호랑이를 좀 재밌게 그린다든가, 호랑이, 까치를 좀 재밌게 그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것이 이제 민화예요. 또 저자를 잘 알기가 힘들어요. 이걸 누가 만들었지 잘 알기가 힘든 그런 작품들을 우리가 민화라고 합니다. 자, 서예로는 너무너무 유명한 김정희의 추사체가 있죠. 추사체. 네, 추사체가 있고요. 이광사라는 사람이 동국진체 작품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그림 잠깐 볼게요. 정선의 인왕제색도 인왕산의 그림이죠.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렸고요. 김홍도의 논가리, 농가는 그 농민들의 풍경. 그 다음에 신윤복의 단오풍정이에요. 단오풍정. 그 여인네들이 여기에서 이제 미역 감고 있죠. 예, 이렇게 막 이렇게 목욕 비슷한 거 이제 하고 있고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열심히 놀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남자애들이 숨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이거 외에도 양반들이 또 이제 여자들 앞에서 또 이렇게 추태를 부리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모습들도 신윤복은 많이 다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의 변화 보겠습니다.
건축. 15세기 건축물들은 15세기 때는 조선을 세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궁궐이라든가 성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짓는데 주력을 했고요. 16세기는 사림의 세상이었기 때문에 서원 건축물이 대표적인 건축물이죠. 자, 근데 조선 후기 들어오게 되면은 서민들입니다. 서민들. 그래서 조선 전기 때에 아주 엄격했던 숭유억불의 그런 체제, 양반 중심의 그런 체제가 조선 후기 들어가게 되면서 조금 조금씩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불교가 다시 사회적인 어떤 종교로 떠오르기 시작을 해요. 떠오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냥 한 번만 여기 읽어만 볼게요. 읽어만. 김제 금산사 미륵전, 구례 화암사 각황전, 보은의 법주사 팔상전. 이 대표적인 것이 보은에 있는 법주사 팔상전이죠. 그 다음에 18세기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분홍과 상인의 지원. 16세기 때는 뭐 양반 지주층들이 지원했는데 18세기 때는 이제 이 사람들이 등장하잖아요. 분홍 상인들. 그죠? 그래서 논산 쌍계사, 부안 개암사, 안산 석남사. 그 다음에 대표적인 건물로는 수원 환성이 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정약용에 의해서. 자, 그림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요. 우선 여기 심화적인 내용으로 제가 여기를 다뤘어요. 이 지붕에 대해서는 잘 안 나오는데 나오더란 얘기입니다. 나오더란 얘기예요. 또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우리가 맞춰야 되겠죠? 예, 맞춰야 됩니다. 이게 뭐야? 우리가 욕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네. 매번 계리직뿐만 아니라 공무원 시험에 맨날 출제될 때마다 이런 걸 시험 문제 냈느니 뭐 하느니 맨날 욕을 얻어먹고 하지만 절대로 그것을 변경하거나 뭐 하진 않죠. 합격한 사람들은 그냥 그래도 맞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맞추셔야 돼요. 지붕의 형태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슬슬. 그 건축물에서 우리가 앞에서 고려의 건축물에서 배웠던 뭐 배흘림 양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공포, 또 그 다음에 저 공포가 이제 하나인 뭐 주심포, 공포가 여러 개인 다포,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 그거 별로 변별력이 없다 보니까 이 지붕 가지고 놀더라라는 얘기예요. 지붕 가지고. 치사하기 뭐가 없어요? 짝이 없죠? 짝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거 알아둬야 돼요. 팔짝 지붕이 있습니다. 팔짝 지붕. 미치고 팔짝할 노릇이죠. 팔짝 지붕, 팔짝 지붕. 네. 팔짝 지붕이 이렇게 있어요. 팔. 이 팔인데 멋있는 팔인가 봐요. 멋있는 팔. 멋있는 팔. 그 다음에 맞배 지붕. 맞배 지붕은 말 그대로 여기는 앞면에 있는 지붕, 뒷면에 있는 지붕 두 개 그냥 딱, 그냥 두 개. 두 개 이렇게 딱, 이렇게 해버린 게 맞배 지붕. 그 다음에 우진각 지붕은 맞배 지붕에 요게 사이가 하나가 딱 들어간 거예요. 측면이 들어간 거예요. 측면이. 측면을 이렇게 멋지게 해놓은 거예요. 맞배 지붕은 측면이 없죠. 그죠? 그런데 여기 팔짝 지붕을 쫙 보게 되면은 어떤 형태를 보시면 되냐면 이 맞배 지붕과 우진각 지붕이 플러스가 된 거예요. 맞배 지붕의 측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버리죠. 이렇게.
측면 그냥 이렇게 똑바로 대버렸죠. 여기에 팔짝지붕 요렇게 우진각 지붕 요 끄트머리 요 부분을 요렇게 부드럽게 아이 정말 자꾸 나타날래? 부드럽게 이렇게 모양을 준 겁니다. 모양을 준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게 팔짝지붕입니다. 팔짝지붕. 그러니까 팔짝지붕은 맞배지붕 플러스 우진각 지붕이다. 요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맞배지붕은 어디에서 많이 쓰인다고요? 주심포 양식에 많이 쓰인다. 맞배지붕은 주심포 양식에 많이 쓰인다. 그러면 주심포 양식에 많이 쓰니까 이건 언제예요? 고려시대에 많이 쓰인 겁니다. 고려 초반기, 전반기 때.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덕사 대웅전, 그 다음에 부석사 조사당, 개심사 대웅전, 초반기에 많이 쓴 겁니다. 우진각 지붕은 내면이 모두 지붕면에 만들어진 형태로 사다리꼴 모양이다. 요거는 어디서 많이 쓰냐면 우진각은 중국에서 많이 씁니다. 중국에서 많이 써요. 우리나라보다는 중국에서. 팔짝지붕, 요 팔짝지붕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현존하는 권위 있는 건물 중에서 지붕 형태 중에서 가장 많은 형태가 팔짝지붕이다. 부석사 무량수전 이런 것들이 팔짝지붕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지붕의 형태를 요런 양식이라든가 요걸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림까지는 여러분들이 볼 필요 없지만 그림을 보셔야지 또 여러분들이 아, 이것이 무슨 지붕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딱 느낌이 오니까. 그러니까 요 공식을 외우시면 지붕이 이제 쑥 머릿속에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팔짝 지붕은 맞배 지붕 플러스 우진각 지붕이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지붕은 어떤 지붕이다? 팔짝 지붕이다. 초반기 때는 뭐를 많이 썼다? 초반기 때는 맞배 지붕을 많이 썼다. 중국 애들은 뭘 많이 쓴다? 우진각 지붕을 많이 쓴다. 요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법주사 팔상전 아주 유명한 건물이죠. 그 다음에 수원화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공예 볼게요. 공예. 공예는 백자가 이제 민간에까지 번져나갑니다. 후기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리고 나갔는데 이제 백자가 너무 이제 심심하잖아요. 심심해서 청화백자가 유행해요. 백자긴 백자인데 청색으로 그렸어요. 푸른빛으로 그렸어요. 그래서 청화백자가 유행합니다. 청화백자. 그 다음에 목공예, 장롱, 소반, 의자, 문가, 필통 이런 실용적인 목공예 이런 것들이 발달했다. 자, 그럼 도자기에 우리가 변천을 보게 되면은, 도자기의 변천을 보게 되면은 맨 처음에 뭐였어요? 그냥 청자였죠. 청자. 고려 초반기 때에. 그 다음에 무신집권기 때에 상감청자였죠.
그러다가 여말선초의 분청사기였습니다. 분청사기. 16세기 때에 뭐였어요, 여러분들? 백자였어요. 백자였는데 이제 심심하니까 조선 후기 들어오게 되면서 청화백자가 나타나게 되었다. 자, 아시겠죠? 자, 청화백자 배중문 호를 보겠습니다. 청화백자. 조선 후기에는 백자가 계속 유행하는 가운데 푸른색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청화백자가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만들어졌다. 네. 공예까지 우리가 열심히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종교. 이 새로운 종교는 우리가 그 정치에서 다뤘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는, 문화적인 차원에서 짚고 넘어가는 그 시간 갖도록 할게요. 10세기 서학, 우리가 천주교라고 그랬죠? 학문적인 차원에서 맨 처음에 받아들였죠. 그러다가 이제 18세기 후반에 남인 일부 학자가 신앙으로 수용했습니다. 최초의 세례를 받은 사람이 누구였어요? 이승훈이었습니다. 이승훈. 그 다음에 최초의 세례자는 누구였어요? 세례자는 이승훈, 최초의 신부는 김대건이었죠. 그죠? 그래서 중인, 상민, 부녀자까지 확산됐다. 남녀 평등이기 때문에 널리 확산됐던 거죠. 자, 정부가 탄압을 했어요. 왜? 조상에 대한 제사의식 거부했다. 평등사상 이것 때문에 그랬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박해를 하는데 순조 즉위 후에 천주교 박해, 신유박해. 이거는 뭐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뭐 했던 거예요? 이 노론들이 남인 출신 학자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했던 거죠. 여러분들 교재 337페이지. 337페이지 337. 337. 337을 보시면 뭐가 나옵니까? 천주교 박해가 나와요. 천주교 박해. 337. 우선 신해 박해, 정조 때죠. 정조 때. 정조 때. 윤지충의 제사 거부. 이거는 그냥 뭐 박해라고 볼 수도 없어요. 네. 그 다음에 기해박해. 기해박해 요것이 있고요. 정약종의 아들 정하상. 이 사람 카톨릭 교리의 교리성을 알리기 위해서 기해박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신유박해입니다. 그러니까 신해박해 다음에 신유박해예요. 신유박해. 순조 때 노론벽파가 남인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해박해 있고요. 병오박해 있고, 병오박해 때 이제 김대건이 순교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큰 박해가 흥선대원군 때 일어났던 병인박해예요. 그러니까 뭐 박해가 5번의 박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신유박해. 신유박해가 제일 시험 문제 많이 나왔고요. 뭐 병인박해는 자동번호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윤지충의 제사 거부 때문에 나타난 것이 신해박해다라는 겁니다. 신해박해. 신해박해. 아시겠죠? 자, 이렇게 천주교 박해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학 볼게요. 동학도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 봅니다. 뭐 사회 불안, 서학의 유행, 그래서 경주의 몰락 양반 최제우가 창시를 했죠. 네. 그래서 서학에 반대한다. 서학에 반대한다. 그래서 동학이에요. 동학. 그래서 동양에 좋은 거 다 끌어다가 합쳤어요. 유교, 불교, 도교. 거기에 민간신앙까지. 시천주 사상이죠. 시천주 사상. 인내천 사상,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이 인내천 사상은 나중에 나오는 부분이죠. 네. 그 다음에 보국안민, 보국안민. 국가를 보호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자라는 거고요. 후천개벽사상. 우리가 열심히 어떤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게 되면 나중에 좋은 세상이 열릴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것이 동학이 천주교와 다른 점입니다. 천주교는 사회개혁적인 그런 어떤 메시지는 없어요. 내가 열심히 살면 죽어서 좋은 세상을 간다. 즉 천국에 갈 수 있다. 이것이 천주교의 사상이고, 그 다음에 동학은 아니에요. 뭐 죽으면 왜 죽긴 왜 죽어? 내가 열심히 개혁해가지고 노력해가지고 이 세상을 바꾸면 되지. 후천개벽 사상. 즉 후천개벽과 뭐와 내세 사상하고는 정반대다라는 겁니다. 자, 탄압. 혹세무민죄로 최제우가 처형이 됐고요. 이대교주 최시형에 의해서 동학이 점점 점점 더 확산이 되죠. 주로 삼남지방을 통해서 동경대전, 유명한 경전이죠. 그 다음에 용담유사, 일종의 가사집이라고 그랬죠. 용감히 나아가서 용감한 이야기들을 담은 그런 이야기들, 나가 싸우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학은 반외세 반봉건 농민운동으로 나중에 크게 발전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동경대전 사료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또한 동방에 태어나서 동방의 가르침을 받았으니 도는 비록 천도이나 학은 동학이니라. 하물며 땅이 동과 서로 구분돼 있으니 서쪽이 어찌 동쪽이 되고 동쪽이 어찌 서쪽이 될 수 있겠는가. 우리 도는 이 땅에서 받았으니 이 땅에서 먼저 펴나가면 자연히 온 세계를 펴져나갈 것이니 어찌 이것을 서학의 이름으로 말할 수 있겠는가 라는 거였습니다. 이 천주교에 대해서 굉장히 좀 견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조선 후기 때의 문화 또 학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개항기 이후의 문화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